안녕하세요. 치앙마이에 살고 있는 심은하입니다. 우리가 치앙마이나 다른 기타 외국에 나가면 보통 사는 집이 가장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오래됐지만 살기 편하고 조용한 왕신캄 콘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오시죠. 오른쪽에 보이는 저기 식당이 있는데요. 이 콘도 앞에 저런 식당이 있으니까 우리 간편하게 음식을 사가지고 들어가서 집에서 먹기 편하고요. 도로에서 한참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조용한 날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파트가 좀 오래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요. 또 좀 더 오래됐기 때문에 가격도 시내 다른 곳보다는 좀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타러 들어가 보실까요? 1층을 보면 여기는 지금 일요일이라서 사무실이 문이 닫혀 있는데 사무실이 있어요. 어떤 사무실이냐면 콘도를 관리하는 사무실. 그래서 전기세, 그다음에 물세를 이곳에서 냅니다. 그리고 저쪽 안쪽에는 세탁실이 있어요. 그래서 무게에 따라서 세탁비를 받기도 하는데 집에 세탁기가 없을 경우에 저기서 맡기면 됩니다. 바깥에 있는 세탁기는 2분 정도, 20바트로 세탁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안에서 이제 빨래를 맡길 경우에는 키로에 따라서 빨래 다 말려서 다려서 주거든요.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가끔씩 보면 이렇게 저기 사무실하고 씨넷하고 연결이 돼 있나 봐요. 저희도 지금 씨넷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예, 여기 속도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도 한번 이렇게 이거 박스 한번 바꾸고 나서는 괜찮았어요. 스피드도 괜찮고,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쓰는 저녁 시간보다는 낮 시간이 훨씬 더 빨랐던 것 같아요. 저기 지금 보면 엘리베이터가 두 군데 있는데 사실 평상시에는 한 군데밖에 안 쓰고요. 이사를 올 때만 두 군데를 사용합니다.
지금 여기 7층인데요. 7층에 새로운 방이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7층을 보시면 사실 전망이 좋아요. 이제 저층보다는 높은 층이고 여기 주위에 별로 높은 건물이 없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바람도 잘 들고 가끔씩 저도 이렇게 운동하면서 높은 층에 올라오는데 기회가 되면 높은 층에서 사는 게 좀, 왜 사람들이 높은 층에 사는 줄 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기 왼쪽에는 사실 도이스텝이 있어요. 저기 치앙마이에서 1순위로 가봐야 할 곳이 도이스텝인데 콘도 이쪽 편에서 사시면 도이스텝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쪽 반대편 쪽에서는 도이스텝을 볼 수는 없지만 왼쪽에 도이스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직진으로 가는 여기 직선 코스가 이렇게 슈퍼 하이웨이로 돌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위치가 저기 센트럴 페스티벌하고는 5분, 그 다음에 마야하고는 한 7분 정도. 그러니까 시내에서 멀지 않아요. 이곳이 시내에서 멀지도 않고 시내 중심부는 아니지만 시내라고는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그 층수에서 제일 끝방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여러분들이 이 화면상으로 이 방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잘 대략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시내에 있었던 이렇게 스튜디오 룸이라고 하죠. 그런 방보다는 약 1.7배 정도는 큰 사이즈고요. 왜냐하면 이 가운데 더블 베드가 들어가고 나서도 여기 왼쪽에 보시면 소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파 위에는 좀 큰 사이즈의 에어컨이 있어요. 그 말은 이 방의 크기를 얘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TV가 있고 이게 서랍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테이블과 그 다음에 이렇게 옷가지를 정리할 수 있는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 베란다 같아요. 이런 냉장고라든지 이런 시설들이야 조금 시내보다 조금 시설이 깨끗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포인트는 전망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좀 스튜디오라고 하면 굉장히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한 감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7층이고 여기 지금 창문에 지금 이중창으로 방충망이 보이시죠? 이쪽 층들의 끝층이 다 좋은 게 이 바깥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고 좋아서 사실 에어컨을 잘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시원하다는 점. 그 다음에 이렇게 발코니가 굉장히 큽니다. 네, 한국에서도 이 정도 사이즈의 발코니는 보기 힘드실 거예요. 보통 여기는 이제 저렇게 다른 이웃집처럼 이렇게 위에다 지붕을 놔서 여기 발코니를 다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야외로 그냥 놔둘 수도 있는데 꽃 같은 거를 심어 이렇게 보면 기본적으로 좀 심어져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기기 때문에 이런 거는 관리를 하지 않으셔도 나무나 풀들이 잘 자랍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이렇게 발코니를 막 물을 주고 어떻게 풀을 뽑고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그냥 그대로만 둬도 잘 자라요. 예, 여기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전망이 이렇게 보인다라는 곳은 참 찾기가 힘들거든요. 예, 시내 같은 경우는 이제 문을 열면 바로 앞에가 건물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지금 가격이 1년을 하시면 8,500, 8,500이 아니지. 8,500바트. 예, 8,500바트면, 한 30만 원 정도 안 하는 선인 것 같아요. 예, 그렇고, 죄송해요. 말을 잘못했어요. 1년을 하시면 7,500바트 한 달에, 그 다음에 짧은 기간 6개월 정도를 하신다고 하면 8,500바트. 예. 그러니까, 한 26만 원 정도에 1년을 계약하시면 한 달에 26만 원 정도에 하실 수 있고, 아니면 한 30만 원 정도에, 예, 30만 원 정도에 하시는 건데, 이 코너 쪽 방은, 제일 끝방은 사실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참 살면 참 좋겠다라고 할 정도로, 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마켓에서 나온 지 사실 얼마 안 됐거든요. 그리고 여기 좋은 점이 새로운 콘도는 사실 방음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데리고 계시는 분들은 하우스를 많이 선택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오래된 콘도라서 벽이 굉장히 두꺼워서 사실 소음에는 좀 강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쪽은 가격도 좋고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놓여져 있기에. 짧은 기간을 오시거나 아니면 긴 텀을 오시는 부분들, 사실 집은 한 번 선택해서 계속 사는 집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학교의 위치라든지 여행의 목적이라든지 그런 목적에 따라서 집의 위치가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 예, 물론 여유가 된다면 좀 더 큰 집, 좀 더 그한 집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여유를 두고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저렴한 돈으로 좋은 숙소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 콘도 자체가 전기세, 물세가 다 government입니다. 그 government라는 건 콘도 같은데 임시에 살면 공용 전기까지 내야 되기 때문에 1유닛에 9바트 정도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비싼 곳은 15바트인데 여기는 3바트밖에 안 해요. 그래서 웬만하게 에어컨을 사용을 하셔도 1000바트, 35,000원 정도가 잘 안 나와요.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쪽 층수는 에어컨을 거의 안 쓰셔도 될 정도로 시원하고, 여기 하이웨이가 조금 한 200m, 150m 정도 떨어져 있는데 문을 닫으면 사실 웬만한 소리는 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쪽에 잘 보시면 여기 바로 건물 뒤에 핑리버이 흐르고 있어요. 여기 그 치앙마이 시내를 가로지르는 강인데 이 강을 따라 이 도시가 발전을 했다고 해도 될 거예요. 지금 맨 끝에 있는 저기 삼각형 뾰족뾰족한 지붕 보이시죠? 저 건물 때문에 보이지는 않는데 그 건물 바로 뒤에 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굉장히 여유로운 곳이에요. 네. 이런 곳에 한번 숙소를 한번 잡아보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저기 멀리에 센트럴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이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차로 가면은 한 5분 정도? 네, 5분 정도. 저기 센트럴 페스티벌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ABS 학교까지는 한 10분 정도. 예. 그 다음에 반대편인 마야도 한 6분, 7분 정도로 아주 아주 가깝습니다. 그리고 테스코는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 예. 위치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이곳은 사실 외국 사람들도 좀 살고 있어요. 태국 사람하고 같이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프랑스 사람, 네, 프랑스 사람도 좀 보이고, 미국 분들도 좀 보이고, 예, 조용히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곳에서 사시는 것 같아요. 물론 여기 콘도에도 단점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자동차나 오토바이 파킹하는 곳이 그늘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콘도가 수영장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쉽기는 해요. 하지만 가격으로 커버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전망이 이렇게 좋은 곳은 찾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 다음번에는 이쪽 숙소 말고 또 다른 숙소로 여러분들이 치앙마이가 어느 정도 수준이며 어느 정도 가격에 어떤 집을 구할 수 있는지 다음번 집을 통해서 비교해 보실 수 있도록 비디오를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